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오늘은 또 휴일엔 동화, 어, 제목은 까치야 놀자, 놀자가 아니고 노올자 그러네요. 어, 글, 편집, 낭독 모두 구민성이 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약간 그 동화치고는 좀 중편입니다. 원고지 한 구십 매 정도 되는데 조금 길어 가지고 어, 세 등분을 나누어 가지고 삼 부까지인데 오늘 첫 시간 일 부가 됩니다. 자, 까치하고 여기 예쁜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 얘들이 어떻게 노는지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요. 단편 동화 까치야 놀자. 일. 갑자기 요롱이의 머리에 새똥이 떨어졌습니다. 망망! 요롱이는 위로 보면서 큰 소리로 짖었습니다. 바로 위에서 까치리가 똥을 쌌거든요. 에이, 더러워! 저리 가서 싸! 망망! 화가 난 요롱이는 자꾸 짖었습니다. 까치리는 보기 드물게 깔끔한 까치입니다. 미루나무 위의 제 집을 깨끗이 하려고 산 쪽으로 길게 뻗은 가지 끝에 나와서 똥을 쌉니다. 그 가지가 요롱이 집의 바로 위에 있습니다. 어떤 때는 요롱이의 등에도 똥이 떨어지고 방금은 요롱이의 밥그릇에까지 <laughs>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롱이가 성깔을 부리는 겁니다. 송곳니를 드러내며 목청껏 짖습니다. 하지만 까치리는 겁먹지 않고 오히려 놀립니다. 깍깍! 넌 날개가 없지? 헤헤, 너 같은 육군보다 나처럼 공군이 훨씬 낫거든. 망망! 이리 내려와. 한판 붙자. 웃기지 마. 내가 왜 내려가니? 답답하면 네가 올라와. 깍깍. 요롱이는 악을 쓰지만 까치리는 오히려 놀렸습니다. 그리고는 재미있다는 듯이 꼬리를 깐죽대며 실실 웃었습니다. 야, 너희 또 싸우니? 희지가 나와서 까치리와 요롱이를 번갈아 보면서 간섭을 했습니다.
누나 있지. 까칠이 녀석이 또 내 머리에 똥을 찍 쌌거든. 정말 미워 죽겠어. 요롱이는 희지에게 일러 바쳤습니다. 희지는 일 학년인데 요롱이랑 까칠이와 말이 통합니다. 희지가 까칠이를 처음 만난 것은 지난 겨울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제사를 마치고 할머니가 제사 음식을 대문 옆에 조금 내어 놓았습니다. 그것은 할아버지를 따라온 친구 귀신들의 몫이래요. 그런데 이튿날 아침에 그 음식을 먹고 있는 까치를 희지가 본 것입니다. 어머, 불쌍해라. 까치야, 너 굶었니? 희지는 까치가 놀라지 않도록 살며시 옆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응, 어제부터 전혀 못 먹었어. 배고파 죽을 뻔했어. 그 말에 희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너 말을 하네? 정말 신기해. 희지는 너무나 신기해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응, 나도 내가 신기해. 근데 누나라고 불러도 돼? 저 똥개는 누나라고 부르던데. 그래, 누나라고 불러. 그리고 쟤는 똥개가 아니고 요롱이야. 알아, 요롱이란 이름. 하지만 쟤는 진짜 똥개 맞아. 왜 영리하고 멋진 강아지를 똥개라고 하니? 희지가 묻자 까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왜냐면 시도 때도 없이 자꾸 짖으니까 똥개라는 거야. 그건 그렇고 너 정말 신기하다. 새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니? 응, 나는 말을 할 수 있어. 아무나 하고 하는 건 아니지만. 까치의 말에 희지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그래? 그럼 어떤 사람과 말을 하니? 누나처럼 예쁘고 착한 사람하고만 말해. 그 말에 희지는 우쭐해졌습니다. 너 정말 대단하네. 이름은 뭐니? 난 아직까지 이름 같은 건 없어. 누나가 하나 지어줄래? 음, 어떤 이름이 좋을까? 참, 너 성격이 까칠하지? 좀 그런 편이지. 근데 어떻게 알아? 네가 응가하는 걸 보고 알았어. 응가하는 것이 어때서? 네 집에서 조금 먼 곳에 가서 응가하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
맞아, 누나가 잘 봤어. 희지가 조금 생각하더니 금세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너 까칠이라고 하자. 까칠이 어때? 괜찮지? 글쎄. 근데 누나, 그건 나쁜 뜻 아니야? 까치가 약간 뚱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괜찮아. 깔끔하고 쿨한 면도 있어. 좀 세련되기도 하잖아. 그래, 누나. 어차피 누나 혼자 부를 테니까 뭐. 왜 나 혼자만 불러? 희지가 눈을 깜빡이며 물었습니다. 난 누나하고만 말한다고 했잖아. 아참, 그렇지. 내 정신 좀 봐. 누나도 나랑 얘기하는 걸 비밀로 해줘. 저번에 살던 동네에 정우 형도 나랑 말이 통했는데 그 형이 친구들에게 소문을 냈지 뭐야. 그래서 내가 이 동네로 도망와 버렸지. 왜? 귀찮거든. 개구쟁이들이 몰려와 노래시키고 사인까지 해달라고 하니까 짜증나더라고. 까칠이는 정말 짜증나는 표정으로 눈알을 힘주어 굴렸습니다. 뭐? 넌 그런 게 왜 싫어? 그건 인기가 좋다는 뜻인데. 난 인기 같은 건 관심 없어. 조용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 근데 까칠이 넌 정말 신기해. 티비와 인터넷에 알리고 싶어. 희지의 말에 까칠이는 펄쩍 뛰면서 반대했습니다. 안 돼. 누나도 나를 귀찮게 하면 멀리 날아가서 숨어버릴 거야. 아, 그래? 미안, 안 그럴게. 희지와 까칠이가 한참 동안 속닥속닥 하니까 요롱이가 샘이 나서 마구 짖었습니다. 멍멍! 누나, 그 똥쟁이랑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응, 요롱아, 얘 이름 하나 지었어. 이름 지었다고? 뭔데? 응, 이제 까칠이라고 불러. 똥쟁이 말고. 희지가 요롱이에게 말했습니다. 까칠이? 그 녀석 밥맛 없는데 그냥 밥맛이라고 하지, 누나. 아니야, 얘도 좋은 친구야. 너처럼 나랑 말이 잘 통해. 그래? 자식 제법인데?
하여간 까칠이 너 앞으론 내 집에 와서 똥 싸지 마. 요롱이가 까칠이를 딱 흘겨보면서 명령조로 말했습니다. 좋아, 이제 다른 곳에 살게. 대신에 너도 날 귀찮게 하지 마. 내가 언제 귀찮게 했어? 나는 공중으로 똥을 쌀 수도 없잖아. 똥이 아니고 밤에 제발 짖지 마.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자겠어. 안 돼. 밤에 낯선 사람이 오거나 쥐라도 오면 짖어야 해. 그게 내 임무야. 그럼 나도 계속 네 머리 위에서 똥을 쌀 거야. 난 빚지고는 못 살아. 둘은 계속 그렇게 아웅다웅 입씨름을 했습니다. 그날부터 희지는 까칠이에게도 먹이를 주었습니다. 요롱이와 까칠이에게 먹이를 주는 것은 희지가 즐거워하는 일입니다. 희지 엄마는 식당을 하니까 음식 쓰레기가 많이 나옵니다. 식당에는 매일 손님이 얼마나 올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넉넉히 준비합니다. 중간에 모자라면 안 되니까요. 그런데 어떤 날은 너무 많이 남아서 요롱이와 까칠이에게 주어도 남습니다. 먹이가 넉넉하니 요롱이와 까칠이가 싸우지 않습니다. 다음 날 까칠이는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희지는 그 여자친구에게 까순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까칠이와 달리 무척 순해서 그 이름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까칠이는 까순이에게도 희지와 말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요즘 같은 겨울엔 들에 가봐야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까칠이는 이렇게 잘 얻어먹으니까 희지에게 뭔가 보답을 하고 싶었습니다. 누나, 내가 음식 쓰레기 줄이는 방법 하나 가르쳐 줄까? 어? 그런 것도 있어? 응, 있어. 우리 까치는 손님이 온다는 걸 미리 알거든. 근데 나는 숫자까지 딱 맞게 알아. 정말? 어떻게 그게 가능해?
그건 비밀이야. 그냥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 그럼 오늘은 손님이 몇 명이나 올까? 희지는 눈을 빛내며 물었습니다. 음, 오늘은 육십삼 명이 오셔. 정말이야? 에이, 누난 속고만 살았어? 일단 내 말 한번 믿어봐. 희지는 그 말을 듣고 엄마에게 뛰어갔습니다. 엄마, 엄마, 있지? 오늘 손님 몇 명 오실지 알아? 얜 무슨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야. 아니, 엄마, 난 알아. 오늘은 손님이 육십삼 명 오실 거야. 그렇게 준비해봐. 흠, 네가 점쟁이야? 아니, 점쟁이라도 그런 건 못 맞춰. 말이 도는 되는 소리를 해야지. 엄마는 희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날처럼 팔십 명분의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손님이 많이 오기를 바라면서요. 그런데 그날 장사를 모두 마치고 보니까 열일곱 그릇이 남았습니다. 엄마 봐, 내 말이 맞지? 팔십 빼기 육십삼은 십칠이잖아. 어? 이게 어찌된 일이지? 엄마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면서 희지에게 어찌된 일인지 자꾸 물었습니다. 헤헤, 그 방법은 비밀이야. 좋아, 그럼 내일은 몇 명이나 오겠니? 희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음, 내일은 아침이 되어야. 왜 지금은 몰라? 음, 아침에 밝은 태양을 봐야만 알 수 있거든. 희지는 응급결에 둘러댔지만 속으론 엄마에게 참 죄송했습니다. 하지만 까칠이와의 약속을 깰 수는 없잖아요. 이튿날 아침에 희지가 까칠이에게 밥을 주면서 말했습니다. 까칠아, 어제는 손님이 정확히 육십삼 명이었어. 네 말이 딱 맞았어. 깍, 깍. 내 말이 맞지, 누나? 응, 정말 신기해. 근데 까칠아, 오늘은 몇 명이 오실까? 오늘은 오십칠 명이 오실 거야.
그래? 알았어. Thank you. 희지는 엄마에게 쪼르르 달려갔습니다. 엄마, 오늘은 손님이 오십칠 명 오실 거야. 그렇게 준비해봐. 엄마는 고개를 갸우뚱하면서도 혹시나 싶어 육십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마치고 보니까 육십 그릇의 밥이 딱 맞게 나갔습니다. 손님은 오십칠 명인데 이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건설 현장의 아저씨들이 밥 세 그릇을 추가로 시켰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게 딱 맞았습니다. 반찬도 조금만 남았습니다. 엄마는 손님들이 조금씩 남긴 밥과, 밥과 반찬을 모두 모았습니다. 희지가 그것을 요롱이와 까칠이와 까순이에게 나누어 주니까 음식 쓰레기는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놀랍기도 하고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어머, 세상에 이럴 수가 있어? 희지야, 정말 신기하네. 어? 헤헤, 엄마, 내일도 알려줄게. 이제부턴 내 말만 믿으면 돼. 그럼 우리 딸 말을 믿지? 그때 아빠가 웃으면서 다가왔습니다. 두 모녀가 아까부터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재미있게 해? 여보, 글쎄, 희지가 손님 숫자를 미리 맞추었어. 뭐요? 손님 숫자를 미리 맞춘다고? 네, 그렇다니까요. 아빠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엄마와 희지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희지 덕분에 음식 낭비를 많이 줄이게 되었어요. 희지가? 어떻게? 그게 저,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엄마도 잘 모르니까 얼버무릴 수밖에요. 그래요? 허, 그거 참 신기하네. 아빠는 계속 어리둥절하고 엄마는 희지의 손을 잡고 고마워했습니다. 엄마는 기분이 너무 좋고 희지도 엄마를 보면서 신났습니다. 끝. 자, 삼 부 중에서 오늘 일 부는 여기까지인데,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어떤, 어, 까칠이하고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어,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무척 신나는 응원입니다. 부탁해요. 여러분, 친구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